머리여가지고 계속 머리가 죽어서 그냥 빠글빠글하게. 깝끼또 티비라고. 네? <laughs> 그, 오.
시... 자기 양배추, 양배추 같다, 양배추.
푸들 파마 하고 있어요.
푸들 파마?
응.
푸열 되는 거 아이가, 푸열.
아니다.
푸열 뭔지 아나?
몰라.
모르나?
축구 선수지.
<laughs> 어, 맞다.
이상한 축.
푸열펌 아이가, 푸열펌. 이거 뭐
어떻게 할까 자기야? 나 이렇게 폭탄처럼 할까? 아니면은 이렇게 조금 이렇게 흘러내린 라면 머리 할까?
자기 하고 싶은 걸로 해.
조금 빵빵한 게 괜찮겠지?
오늘 히피펌 한다는데 사실인가요? 그 마이크야, 마이크.
아, 예, 맞습니다. 푸들펌 할 겁니다.
후회 없습니까?
네, 후회 없습니다.
푸들펌이 아니라 푸열펌 아닌가요? 푸열펌? 푸열처럼 되는 거 아닙니까?
선생님을 믿습니다.
믿습니까?
예, 기대가 됩니다.
많이 땡기죠?
음, 시원해요. 시원하다고요? 음.
자기 꿈꾸고 있는 거 아이가?
응? 나 맞지?
메두사 같다.
안 지루해?
어?
안 지루해?
어, 안 지루해.
진짜?
어, 한 세 시간 더 있을 수 있겠다.
오, <laughs> 완전 멋있어. 오, 우와, 감사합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팩, 손팩. 우와, 시원하다. 우와. 우와, 감사합니다. <laughs> 시원하지?
오! 오!
오. 우와, 신기하다. 수술, 수술 들어간다. 메스. 뭐하나, 조수. 메스. <laughs> 메스. 왜? 아니다. <laughs> 더듬이 같나?
이거 썸네일이라서. 자기 한 번만.
못생겼네. 진짜? <laughs> 어, 이 흔들리는 게 엄청 재밌는데. <laughs>
자기 이거 해봐.
어?
마임. 자기 포켓몬스터 마임맨 같다. 마임맨. 뭔지 아나?
그 머리 뽀글뽀글하네.
어, 마임맨 같.
아.
안 지루해. 재밌네. 깝도이 온다. 깝도이. 오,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?
아. 감사합니다. 좋아, 좋아.
마음에 들어?
아, 뽀글뽀글.
그거 같다, 그거.
어?
목욕 막 하고 나온 아줌마.
야!
야!
<laughs>
깝끼또씨.
축구선수 아닙니다.
푸열? 푸열, 푸열.
오, 열?
어. 만족합니까?
네, 만족합니다.
<laughs> 한 번 더, 한 번 더.
너무 좋아.
<laughs> 보자, 보자, 보자. <laughs> 완전 웃긴다, 진짜. 깝또이씨, 이거 어딥니까?
여기는 코스트코입니다. 너무 아줌마 같진 안 나오나요?
네. 앞에 지웅이가 있으니까 뭐뭐 샀죠?
저는 피자에 뿌려 먹을 파마산이랑, 응.
피자? 피자를 안 샀잖아.
피자를 시켜 먹잖아요.
아, 아 시켜 먹었을 때 뿌려 먹을.
네, 핫소스랑 다 샀어요.
음. 또 뭐?
그리고 빵, 핫도그, 그리고 왕교자 저거, 만두.
빵. 이게 끝? 핫도그. 끝?
네. 너무 못생겼습니까?
아니요.
음, 머리가 빵실빵실해서 좋아요.
자기를 있게 해준, 지금의 자기를 만들어준 거 아니야?
<laughs> 계란, 계란찜.
계란찜.
빨리 여기서, 네.
사서 기분이 좋습니까? 와우.
와, 와.
와우. 이거 먹어보세요.
응. 아, 진짜 맛없다.
<laughs> 진짜 깝돌 깝돌. <laughs>
아파, 아파. 야? 맛있어, 지웅이? 아, 아, 하나도 없어? 어떡해, 어떡해. 음.
네.
아, 내 화장 다 지웠어, 지웅이가.
똑같아 똑같아.
빠밤.
빠밤 따라한다.
우와! 우와! 우와!
어마어마하네. 씨. 우와.
진짜 뭐 작, 작, 좀 작은 거 없어?
우와.
없어.
이거 먹고 나나 먹어.
작은 게 없어. 우와.
와, 얼굴 크기만 하다.
어.
지금 포크. 포크.
음.
자기 맥주 안 먹어?
음. 음, 진짜 맛있다. 음.
맛있네.
음.
그래, 이것 때문에 이거 사러 간다더라고 사람들이.
음.
먹어봐, 지금.
아, 근데 진짜 싸다.
음. 어, 치즈피자 갑이다.
이게 만 이천오백 원.
음. 그러니까.
남는 게 있나? 음.
음.
피자 매장에 온 것 같아.
음, 그러니까. 근데 이게 크긴 큰데 있다, 얘가. 한 판에서 두 명이서 다 먹겠는데?
다 먹지, 우리는.
맞지?
음.
한 판 두 명이서 다 먹겠다. 음. 음.
가성비 갑이네, 가성비.
음.
진짜 가면 이거 무조건 사와야겠다, 한 판은.
음. 음, 다 한 판씩 다 사간다, 얘가. 음. 와, 진짜 크다면서 다 먹고 있다. 음.
응!
땡 나왔다, 땡.
땡!
이모, 이모부가 한 번도 땡 한 적이 없는데.
나와, 지금 일로 와. 너 앉아, 빨리 피자.
와우! 안 취했지?
아이.
아, 안 취했다!
아이.
아빠 어디 갔어?
나 바퀴벌레만 하면 된다.
아빠? 저기 같이 가봐.
화장실 가봐, 지웅이. 화장실 가 똑똑똑 해봐. 화장실 가서. 아, 들었나? 똑똑똑 해봐. 뭐 화장실 어딘지 아네. <laughs> 이렇게 뒤집어서.
아이, 그러니까. 응. 아빠 응가 하고 있어, 응가. 응가.
이거 먹어라, 이거 먹어라.
지웅아 고맙습니다 해야지. 고맙습니다 해야지.
먹었어? 야, 뭐야?